안녕하세요. 찌우튜브의 지인데요. 오늘은 저희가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언박싱이요?
네.
무슨 언박싱이요?
저도 모르겠어요. 일단 박스 언박싱을 할 건데 지금 아빠가 지금 쓰고 있어요. 지금 소리 들리시죠? 아니 친구들, 지금 이상한 게 나왔어요.
짜잔.
근데 이거 뭘까요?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오늘 한번 신나게 놀아볼까요?
카트 대시!
상자를 열어볼까요? 마리오 카트 홈 서킷. 집에서 마리오 카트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집에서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이 레고예요?
빠밤빰 빠밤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빠밤.
빠바바바바.
오, 이게 뭐예요?
오, 마리오 카트!
이게 뭐예요? <laughs> 친구들 보여주세요. 와우. 어? 마리오 씨, 우리 집엔 무슨 일이에요?
마리오 타임! 여러분, 드디어 세팅을 다 했습니다. 짜잔! 제가 소개해드린 제가 여기를 1번을 지나서 나갑니다.
아, 네네.
이렇게 돌아서 그다음에 여기 3번을 지나서 우와!
우리 집이 보인다. 우리 집이 보여. 좋아. 우선, 오, 지우야, 이거 봐봐.
우와! 우와! 야!
4번 어딨죠? 이렇게 지나서 지우 사진 찍자. 여기 봐야지, 여기, 여기, 여기.
여러분, 제 얼굴이네요. 주준.
자, 이제 코스 만들 겁니다.
네.
코스를 만드는 거예요. 그죠?
응.
어? 가볼까요? Go! 자, 통신 상태가 안 좋대. 우리 이거 다시 하자.
준비.
이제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 거야.
왜 페인트 칠하는 거야?
길을 만드는 거야, 처음에. 이게 코스입니다 하고 만드는 거야. Let's go. 힘들었어?
아니. 가자.
아, 길이 만들어졌어, 여기.
오케이. 오, 하트 길이다.
다른 친구들하고 이제 같이 하는 거야. 컴퓨터에 있는 거야, 컴퓨터에. 저렇게 많이 첨가했다.
바나나도 있어.
미끄러지는.
아이고.
무적이다, 무적. 아니야, 바퀴. 바퀴야, 바퀴 나왔어. 무적, 무적. 빨리 봐봐. 그렇지.
정말
빨리 빨리. 어떨?
꼴등이야?
제가 한번 해봐.
시작합시다. 그렇지. 방향 바꾸고. 아우! 오. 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좋아요. 아이, 좋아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제. 코너 돌고. 아이, 좋다. 아우! 이제 밑에 선 보이지? 오, 잘 간다, 잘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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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렇지. 아, 이렇게. 예헤.
잘하지 않나요?
너무 잘하네요. <laughs> 그렇지. 가볼까? 우후.